최대 62% 할인 쿠팡 초특가 갤럭시 워치6 주목해주세요. 지금 소개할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스마트워치 6입니다. 이 멋진 시계는 방수 기능이 탁월해서 물놀이를 즐길 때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GPS와 블루투스를 지원하며 실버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죠. 여러분의 건강과 라이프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이 스마트워치 놓치지 마세요. 쿠팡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. 고객센터도 1577-7011로 언제든지 문의 가능하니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6 클래식입니다. 이 시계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여러분을 매료시킬 것입니다. IP68 방수 등급으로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착용하실 수 있고 최대 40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로 하루 종일 함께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모델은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선명한 AMOLED 디스플레이가 자랑입니다. 다양한 헬스케어 기능과 운동 트래킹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건강관리에 최적화된 스마트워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회전 베젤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고 편리하여 사용하기 정말 좋습니다. 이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단순한 시계를 넘어 여러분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해줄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구입하셔서 스마트한 삶을 누려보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 워치6 클래식입니다. 이 멋진 시계는 IP68 방수 방진 등급을 자랑하며 모델명은 SMR950M입니다. 최대 배터리 사용시간이 무려 40시간에 달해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되어 세련된 외관을 자랑하고 AMOLED 디스플레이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. 운동 및 헬스케어 기능도 강화되어 있어 건강관리가 쉬워집니다. 특히 이 제품은 회전 베젤로 조작이 매우 직관적이고 편리합니다. 그리고 방수 기능 덕분에 수영할 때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워치6 클래식은 단순한 스마트워치가 아닙니다. 일상생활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